부터 합시다. Hello everyone, how are you doing?
I'm fine.
음, 오케이.
I'm fine.
아, 너무 짧은데 일단 인사하는 게 몇 가지 빠졌습니다. 몇 가지 빠졌는데 또 설명해야 되겠네. I'm fine만 하면 안 되고 어, and you?
네.
뭐 how about you?
음,
뭐 나와줘야 돼.
음.
어, 안 그러면은 그러니까 잘 지내? 어, 난 잘 지내.
<laughs>
끝. 음, 넌 알 바 아니야.
아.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실제로 자 인사 자 일단 일- 인사부터 드리고 인사부터 좀 설명을 할게.
네.
인사를 인사 파트가 돼버렸는데 인사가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Hello, how are you doing 하면은 um, fine 하면서 이 사람들 뭐 예를 들어 차를 타고 지- 차를 타고 지나가 좀 그렇고 걸어가다가 이렇게 fine and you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 Fine and you?
아,
네. I'm good 하고 또 가는 사람도 어 I'm good 하고 이제 어 그러니까 야, how are you doing? 뭐 how are you doing today? 어, I'm good and you? Yeah. 아, so good 하고 이렇게 이제 예, 그 모른 척 하면서 이제 빠르게 빠르게 굉장히 빠르게 대답하고 지나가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요게 기본적인 서양식 매너가 되겠어.
음,
어, 자, 예절이라는 것을 이제 영어로는 manners라고 있는 한국어는 이제 예절이라고 하는데 자, 자 차이가 있습니다.
음,
명백히 차이가 있는데 한국에서 예절은 위아래 개념이지.
어,
음, 네.
밑에 사람이 뭘 예절하면 우리 생각하면 딱딱하고 그리고 뭔가 그 뭐 존댓말 해야 되고 뭐 이렇게 구십 도 인사해야 되고 그런 걸 생각하지. 대등한 인간관계에서의 예절에 대해서는 나도 배워본 적 없고 여러분도 배워본 적 없고 한국에는 그런 개념이 없어.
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도 없어. 놀랍게도. 어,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지. 어, 이게 역사학자들은 어, 되게 오랫동안 이제 계급 사회가 지속된 되는 어떤 그 계급 사회의 잔재 잔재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잔 어, 뭐 그게 그래서 이제 영어를 쓰는 서양 문화권에서 훨씬 어떤 인간적인 평등함을 느끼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이야. 서양에서 매너즈란 거는 뭐 왕과 신하의 관계도 아니고 주인과 머슴의 관계가 아니라 대등한 시민 간의 관계야. 특별히 만약에 왕이나 여왕에 대해서 어떤 뭐 존칭을 써야 된다 그런 거는 거기 이제 여왕이나 왕을 아련하는 게 될 귀족한테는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은 아마 평생 그럴 일이 없을 거야. <laughs> 어, 그, 그런 일은 거의 없고, 뭐 그건 그때 가서 따로 보면 되겠지. 뭐 왕실 예절이 필요한 경우에는 뭐 왕실 없는데 미국 같은 안 왕실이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뭐냐, 매너즈와 예절 개념이 다르다는 것부터 가고, 어, 상대에 대한 배려와 대등한 관계에서의 친절 같은 부분들이 되겠다. 자, 그 다음 인사에서 하나 더 추가를 할게. 자, 배려라는 부분을 들어가도록 하는데 배려는 앞으로 이제 영어 말하기를 하면서 곧 우리가 배우게 될 거야.
네.
어, 자, 인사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공부 방법을 지금 얘기를 하다가 지금 좀, 지금 삼천 퍼센트 갔는데, 인사 배려하고, 그 다음에 그거 마치고, 지금 전반적인 앞으로 수업 계획, 지금 면접 대비하고, 지금 한 이십 분 잡아먹고, 한 이십오 분부터 요거 바로 말하기 트레이닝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 자, 배려의 배려 차원이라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걸 상상해 보자. 우리 차를 몰고 가다가 이렇게 횡단보도에서 어, 뭐 빨간불 파란불도 없는 어, 빨간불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파란불이 되게 짧습니다. 횡단보도 엄청 짧아요.
음,
장애인이나 노인들 <laughs> 지나갈 시간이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요번에 유럽 가보고 어, 하면은 느끼게, 느끼게 됩니다. 다르구나 하는 거를. 어. 자, 뭐 횡단보도 아니 뭐 신호도 없다고 하지. 그런데 지나가는데 자 어떤 자 할머니 카트를 끌고 가요. 어, 어, 끌고 와. 어, 어. 어, 연기 잘하죠. 뭐, 어, 어, 예, 뭐 오늘도 요 수업을 방금 요 수업 했습니다. 방금 앞에 지금 회화 듣는 지금 그 직장인 어, 그 언니 그 누나 이제 뭐 대학원 가면 스물다섯, 스물여섯이니까 나이 비슷하려나?
음.
스물여섯인데 어, 오케이. 세라는 스물셋이지? 스물셋?
네, 스물둘, 스물.
어, 스물둘, 열아홉.
여러.
오케이. 좀 더 나이가 많구나. 근데 어, 그래서 어, 분장 안 하셔도 되겠네요.
<laughs>
<laughs> 가는데 자, 이제 자, 차가 섰어. 차가 서가지고 자 우리나라 상황을 보자. 자, 우리나라 상황. 차를 서가지고 가기를 기다린단 말이야. 어. 그럼 이러겠지. 우리나라는 한 보통 두 가지 부르고 나오는데 빵빵
음,
어. 아, 빨리 좀 가서 고함 지르는 사람 있겠지. 어. 그럼 조금 조금 이제 조금 조금 좀 좋은 사람이다 싶으면 이런 반응이 나오겠지. 어. 근데 선생님 이제 그 호주, 그다음에 미국, 어, 그 용생 살고 있는 미국, 그다음에 어, 미국 마을에서 이렇게 생활해 본 바로는 이런 것들을 봤습니다. 그 이렇게 횡단보도 가는데 예, 차가 왔어. 차 보고 나 먼저 가라고 했어요. 차가 나보고 먼저 가래.
음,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냥 여유 있게 기다려.
음,
어, 되게 놀랐어. 아, 다르구나. 예. 그래서 우리 농담으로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음, 우리 무슨 신호등 안 지키면 죽일 놈 같이 생각하죠. 예, 시민의식이 없다. 근데 서양권에서는 차 없을 때 빨간불에도 그냥 갑니다.
음.
놀랍죠? 차, 예. 그리고 뭐 신호등 없는데 사람이 막, 그 막 가기도 해. 막 날 달리는데 말고 좀 천천히 가는데 사람 그냥 막 가요. 신호 같은 거 없거나 신호 없거나 그냥 신호 있어도 그냥 갑니다. 예, 놀랍죠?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pedestrians have priorities to cars. 차보다 우선권이 있다는 거죠. 예. 거기 개념은 이런데 여기 온 개, 외국인한테는 항상 제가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Here in Korea, 네, Cars or drivers have priorities, priorities, yeah, to pedestrians.
음.
Pedestrians 뭐죠?
보행자.
그렇죠. 오, 단어 많이 했네요. Good. 예, 여러분 지금 테스트 결과 좋았던 부분이 단어였는데요. 예, pedestrians.
아,
자, 한국에는 yeah, cars and drivers have priorities to pedestrians. Why? Yeah. Cars are more strong. Cars are stronger.
음,
They're human. 예. 예. 차는 인간보다 세니까. 예. Stronger, strongers have priorities in Korea. 힘센 게 우선권이 있다. 예. 그게, 그러니까 차 있을 때 함부로 건너지 말라고 제가 설명을 해줍니다. 아, 그러네요. 예.
음,
좀 팔리는 얘기지만은 예, 얘기해 줍니다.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되게 야만적이라고 생각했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경험하고 와가지고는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선생님도 어릴 때 한국에서 생활했죠. 태어났고. 그러면 보고 자랐죠. 그럼 어때요? 나도? 나도 자전거 뭐 차는 없지만은 드라이브, 뭐 driver's license도 없지만은 예.
음,
자전거 타고 가다가 너 이제 빨리 안 비키면은 예. 막 뭐 짜증난다가 인상 그리거나 아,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예. 근데 한 이십 대 중반부터는 아, 그러면 안 되는구나. 반성을 하고 안 그러고 있습니다. 안 그러고 있는데 요즘도 가끔 자전거 몰고 가는데 갑자기 앞, 앞으로 자전거 앞으로 막 아이가 튀어나오면 이 새끼 뒤질래! <laughs> 예, 그런 좀 한 두 번 작년에 한 두 번 소리를 질렀던 적이 있어요. 예, 너무 놀래. 그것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예. 왜 그러니? 너 죽고 싶니? <laughs> 예, 그렇게 예, 친절하게 했어야 되는데 좀 이제 좀 울컥해가지고 예, 그 부분들은 이제 자, 여러분들도 뭡니까? 말을 하기 앞서가지고 왜 이게 말하기로 연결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아무튼 자, 여러분들도 뭐 어린아이들이 뭐 빨리빨리 안 가거나 앞에 아줌마 빨리 안 간다든가 뭐, 뭐. 그 저는 이런 기억이 있네요. 또 어릴 때 이제 동생하고 이제 차를 타고 가다가 동생하고 이제 차를 얻어 타고 가는데 어, 다른 사람 차를 그 버스도 끊긴 시간에 동생 멀미가 난다는 거예요.
음, 어,
차도 없는데 차에서 내려야 했어요. 예. 저는 뭐 멀미는 많이 안 해봤는데 배를 탔을 배를 늘 타고 다니다가 과식을 해서 멀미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 토하진 않았고요. 미식미식거리더라고요. 과식을 해서 순전히 과식을 했는데 배를 흔들리니까 좀 고통스럽긴 하더라고요. 그때 동생이 생각이 났어요. 이십 년 전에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어요.
어,
동생은 아마 일 학년인가 뻥학년이었나 일 학년이었나 그랬는데 아, 내가 참 잘못했구나.
예, 동생이 아프고 싶어 아픈 거 아니잖아요. 예. 나는 더 힘센 남자 아이잖아요.
음,
동생 더 어린 유아에 가까운 아이잖아요. 그 다음에 동생을 배려하지 못하고 핀잔을 줬을까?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예. 자, 그런 부분들을 서양에서는 굉장히 일찍 배웁니다. 남에 대한 배려, 약자에 대한 배려, 상대에 대한 배려.
음,
여기 이제 말하기로까지 이어진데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착해서 그러냐? 그렇게는 생각은 안 됩니다. 어려서 타고나서 착한 게 아니고 분위기가 있잖아요. 여자, 아이, 약자에게 배려를 하지 못하거나 불친절했을 때 사회적으로 안 좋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음,
근데 우리는 어때요? 그런 것들을 대수롭지 않게 보고 강자의 횡포를 오히려 터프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음,
그럼 느끼죠, 여러분들도.
네.
예. 이건 사회 분위기입니다.
음,
예. 이런 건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고 또 안 좋은 부분들인데 한 사람 한 사람도 바뀌어야 되겠지만은 또 이게 일단 뭐 일단은 뭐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든 나는 일단 잘해야 되겠죠. 잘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고 그런데 반드시 꼭 사람이 나빠서 그런 거는 아니라는 거죠. 교육을 못 받았고 우리가 그렇게 그리고 그런 분위기가 아니게 되면 나도 휩쓸리게 됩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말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저께 제가 오사카에서 가가지고 오사카에 가가지고 간사이 티비, 관서 티비에서 영어 방송을 봤어요. 뭐가 나왔냐면은 자, 요거 한번 해보죠. 자, 뭐 먹을래 한번 해보세요. 뭐 먹을래? 너 뭐, 뭐 먹을래? 자, 메뉴. 자, 왔어요. 자, 네.
뭐 먹을래?
뭐 먹을래?
What do you eat?
뭐 먹을래?
어, do you eat? 뭐 먹니? 뭐 먹니죠? 또.
What will you?
우주, 어, 우주,
What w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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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eat?
would, would you like to something to eat?
예, 지금 안타깝습니다. 지금, 지금 뭐 먹고 싶니도 못한다는 거 여러분 느끼고 있죠? 예. 아니, 그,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고 과정을 나와가지고 내가 중고 단어를 알고 중고 독해가 된다고 그거 영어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무 상관없어요.
What do you want to eat?
그게 나왔습니다. 어, 나왔어요.
What
<laughs>
예.
would you like to eat?
예. What would you like to eat? What would you like to have?
음,
예. What do you want?
음,
아,
예.
아, <laughs>
What do you want? 예. 자, 일단 나왔습니다. 그 다음! 자, 요게, 원래 요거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laughs> 자꾸 몰라가지고, 이제. 예. 그 회화가 한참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세랑 같은 경우는 좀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이제 팔 일 발표고, 중순에 십오 일 이후에 이제 면접 있죠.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선생님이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예상 질문하고 답변 만들어 온 다음에 외우기를 할 거예요. 예. 근데 그걸, 그것만 바라고 있지 마세요.
네, 네,
왜냐면 대화라는 건 즉흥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걸로 다 때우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나가는 데까지는 지금 최대한 나가볼 거예요. 회화 수업을.
네,
그러고 안 되면은 한 주, 한 삼 일 정도 남겨놓고 암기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예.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what, 저 what you, what you want를 알려준 게 아니었고. <laughs> 예. 자, 그러면 이제 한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답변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스파게티. 나는 돈가스. 자, 영어로 하면 어떻게 돼요? I am spaghetti입니까? 예, 어떻게 되죠?
I will have spaghetti.
예, 그렇죠?
I want spaghetti.
네, I want spaghetti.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죠? 동양어, 적어도 한국어, 일본어에서는 생략을 지나치게 많이 합니다.
음,
생략이 많고 말하는 사람 편의를 위주로 해요.
아,
네가 네 알아서 들어라.
어,
나는 개똥같이 말해도 니는 찰떡같이 알아들어라. 이해됩니까?
예.
영어는 이런 부분들이 비교적 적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영어는 세세하게 꼼꼼하게 설명하거나 길게 얘기하는 부분들이 많아 보이니 그것 때문입니다. 이게 뭐냐? 듣는 사람을 배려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 파트로 가겠습니다. 여기 두 번째 질문으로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자, 어떤 뭐 어떤 친구가 선생님이 됐어요. 너는 뭐 가르치니? 한번 해볼까요?
What do you teach?
어, 뭐 가르치니? What, what is your 어, 과목이 subject?
Subject.
네, subject 나오는데 너무 힘들었죠. <laughs> 과목. 예. 자, 그럼 what do you teach? 틀린 거는 아닙니다만 대체로 그렇게 얘기는 아닙니다. 왜 그런지 볼까요? What do you teach? 뭐 가르치니? 뭐? 듣는 사람이 어떤 사람은 과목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겠지만은 어떤 사람은 아니겠죠. I'm teaching high school classes.
음,
고등학교 과정. High school courses. 예. High school first grade courses. 일 학년 과정 가르친다. 이런 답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는 교실 수업을 I'm, I'm, I'm teaching um, in, in class, in class, lecturing, in class course. 교실 수업을 가르쳐. 그럼 현장 수업. I'm teaching field class. Field lesson. 과목이 안 나오고 그런 답변들이 나올 수가 있죠.
맞네요.
예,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물은 질문이 이게 구체적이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이게 what이 범주가 subject에 머물지 않, 않기 때문에 범, 범주가 크죠. 다른 범주의 답변이 나올 수 있다는 것쯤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범위와 범위에 제한이 필요한 거죠.
네.
이해했습니까?
예.
음,
이건 결국 뭐죠? 듣는 사람을 배려한다는, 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예.
예. 자, 그런 부분들. 자, 해가지고. 자, 그럼 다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뭐 가르치니? 어떻게 해야 되죠?
What subject do you teach?
예, 그렇죠.
어,
그게 좀, 자, 한번 자, 자, 자 먼저 한 문장을 한번 따라 봅시다. 자, What what subject입니다. What subject 명전 동호. What subject do you teach?
What
What subject do you teach?
What subject do you teach?
What subject do you teach?
자, 다섯 번만 해볼까요?
What subject do you teach? What subject do you teach? What subject do you teach?
오케이.